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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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이 안 와. 짜증나게 잠이 안 와.
아니, 공주님 아니세요? 공주님은 미인은 잠꾸러기라고 하는데 잠이 안 오시다뇨.
잠이.
네, 미인이 아니신 거 아니에요?
내가 왜 미안해? 야, 나 잠 안 와. 야, 소주 한 병 갖고 와라. 어?
아니, 술 한 잔 마시고 자면은 잠이 잘 오는 것 같지만 술은 카페인 못지않은 각성 효과가 커요.
응.
이것이 바로 찌뿌둥하고 피곤한 이유죠. 계속되다간 공주님 알코올 중독에다가 만성 불면증까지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수면의 묘약을 좀 가져와봐.
잠시만요, 공주님.
어.
여기 있습니다, 공주님.
응. 이게 코자야 이게?
코자아. 네, 이게 수면 음료예요.
이게. 오, 이게 바로 수면의 묘약 코자.
자, 내가 이제 엄마 어제 밤에 잘 잤는지 그걸 한번 체크해 보는 거를 알려줄게. 여기 보면 삼성이라고 써 있잖아. 삼성. 얘를 눌러봐. 그러면 삼성 헬스라고 나오지. 여자애가 이렇게 운동하는 모습. 이걸 눌러. 눌렀지? 그지? 그러면 엄마는 걷는 건 별로 안 했어. 1604걸음 걸었으나, 자, 잠을 3시간 50분밖에 못 잤네. 오전 12시 20분에서 오전 4시 10분. 요때까지만 잠을 잤네.
그러다 어떻게 잠이 들었으면 이제 또 한 4시 안 돼서 또 깨는 거야.
그때 깬 거야?
또 깨가지고 뭐 이것저것 또 뭐 설거지도 하고 이러다가 다시 또 9시부터 또 조금 잤어.
아. 아.
아유, 이거 아주 선물용으로 딱 좋네. 응? 센스 있게 수면 양말까지. 자, 이거 따라서 한번 보여줄게. 와, 이게 무슨 커피 색깔 같아.
아.
오, 체리 맛이 나.
음.
오, 향이. 마셔보자.
음.
약맛도 아니고 달콤한 체리 맛이네. 마실만하다, 야.
아, 아하. 잠들기 30분 전에 먹으라 그랬으니까 이 여사님 그럼 30분 있다가 잠 오는 거 아니에요?
자지 뭐, 잠 오면. <laughs>
<laughs> 이게 한 병 만드는데 96시간을 소모한대. 72시간 유산균을 발효해서 만든다는 거야. 서울대 연구진이 특허 8건의 기술로 만들었대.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을 몸이 자연스럽게 생성하게 도와주고 장내 환경을 수면에 좋게 조성해주는 원리래. 지금 그게 네이버 수면음료 키워드 1위.
1위, 1위. 매일 꿀잠 주무시고 한 달 뒤 달라진 나를 만나보세요. 당신이 더 편하고 깊은 밤을 보낼 수 있게 도와주는 수면음료. 아니, 근데 이거 한 번 먹으면 계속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성이 없고 부작용도 없어. 자연 추출 원료로 체내 필수 영양소만 들어가서 건강하게!
건강하게.
밤에 잠이 안 와서 짜증나시는 분!
아이고, 짜증나!
수면 제품을 끊고 싶으신 분!
끊고 싶은 사람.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들고 싶으신 분! 오늘 최상의 하루를 만들고 싶으신 분! 푹 잔 것 같은 개운함을 느끼고 싶으신 분!
빠르고 깊게 잠에 빠져보세요. 코자아 죄다 드시라. <laughs>